열한 시 반에 올게요. 실제로 한 말.
아닌데요.
열한 시 반에 와. 진짜 안 되겠다.
아닌데요.
그 안에 뭐 갇혀있다고요?
아닌데요. 죄송합니다.
네가 사람이냐? 어?
그런 좀 조용하시지? 살려주세요. 내가 새봄추라고 영혼을 빼앗겼어.
야, 이 부딱 봄캔시야, 언제쯤 시간 지켜서 올 건데?
오늘은 이 인형이랑 똑같은 옷 찾으려다가 늦었어. 옷 세 번 갈아입었어. 아까워서 어떡했어? 아까워서 어떡했어. 이거는 인챈트에서 받아서 보내줬습니다. 태순이 공개 처형. 안녕하세요, 새봄 언니. 태순이 뚜암이에요. 언제나 내 마음이 백 점인 언니 인형을 만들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요. 인형 비하인드이자 변명을 좀 해보자면 고양이 머리띠가 없길래 고양이 귀를 달아버렸어요. 이게 머리띠, 이게, 이게 머리띠. 꼬리는 탈부착으로 만들면 잃어버리실까봐 없애버렸어요. 옷도 원래는 주문 제작하고 싶었는데 언니 인형을 제작하면서 솜인형이 좋아져서 다른 인형들도 만들다 보니 그만. 그래도 귀여운 교복이 있어서 입혀보네요. 예전부터 언니 굿즈를 꼭 가지고 싶었는데 이렇게 비공식이지만 얻게 됐네요. 약간 서프라이즈로 준비한 은돌이 그립톡, 이것도 저번에 특이도에 올린 굿즈 제안서에 올렸는데 이 정도는 같이 할 수 있겠다 싶어 젤리 자랑하는 은돌이로 만들어 보았답니다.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이거 아까워서 어떡했어? 제정신이 아니었어.
언니 고마우면 은돌이 텀블러와 언니 유리컵 내놔. 팔아줘. 산다는데 왜 팔지를 않는 것이에요.
아니 오늘 나 있잖아.
으신다면 가시나 부탁드립니다.
누가 이거 해줬어. 이거 봐봐라. 너무 귀엽다 여러분. 서새봄 굿즈망상 잡지 새봄. 지금껏 새봄추와 함께한 코스프레 의상, 대표하는 의상들로 이삼십 페이지로 구성한 화보 잡지. 이 번 은돌이 그립톡. 일코도 실용성도 모두 잡은, 아 일반인 코스프레 말하는 거야? 일상도 은돌인과 함께 실사로 누끼 따서 해도 너무 사랑스러움. 아니 이거 자체가 너무 귀여운데? 그 다음에 포토카드는 뭐야? 잡지 촬영 시 나온 B컷과 은돌이 사진으로 구성된 포토카드. 구매 형태보다는 상품 구매 시 랜덤 증정, 히든 포카 인증. 히든 포카가 뭐야? 새봄추 친필 포스트카드 증정? 아 좋아요. 그런 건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굿즈망상 그 외 은돌인과 새봄잉. 야 근데 이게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야 이거 자체가 너무 귀엽게 생겼다. 언니에게 보낼 굿즈를 만들고 특이도에 올리는 사 개월 동안 너무 즐거웠고 더 행복했어요. 풍성한 구성은 아니지만 사랑하는 마음을 듬뿍 담았습니다. 담뿍이라고 오타났어.
이 이유는 굿즈와는 관련 없는 편지랍니다. 저는 이천십팔 년 말 이천십구 년 초에 언니에게 빠져 이천이십이 년에 이르는 지금까지 잠을 잘 때나 일상생활을 할 때 언니 방송 영상이 없으면 허전하곤 해요. 그런 언니가 힘들어하실 때마다 속상하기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제가 너무 음... 슬퍼. 슬퍼서 못 읽겠군요. 아니야, 그래도 끝까지 읽어야지. 저는 언제나 언니에게 위로받고 언니를 보며 기분 전환하고 행복해지는데 돌려드릴 방법을 몰랐거든요. 그래서 이 선물과 편지를 더 기분 좋게 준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항상 전하고 싶던 말이었어요. 언제나 같은 자리에서 위로해주시고 즐겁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이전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렇겠지만 언제나 언니 방송을 보면서 행복해질 거예요. 악필의 중구난방인 편지 읽어주셔서 감사하고 언제나 사랑해요. 울면 노래 잘할 수가 없어요. 렌즈가. 이 얼마만에 받아보는 여러분들의 편지던가. 원래 눈물이 많은데 아프리카에서 아저씨들이 운다고 맨날 뭐라 해서 잘 안 울려고. 아니야, 눈물 수금이 아니야. 그래서 내가 잘 안 울어. 나 슬퍼졌어. 음, 노래가 슬퍼서 그런가. 오늘은 인형이랑 옷을 세트로 맞췄답니다. 이것도 이 보면은 디테일하다 되게. 여기 별도 달려있고 신발도 엄청 커였고 양말도 있어. 여기도 되게 세밀하죠. 그리고 정수리도 있다. 정수리. 얘 머리띠 탈부착이에요. 이거 엄마가 너무 좋아할 것 같아. 우리 엄마가. 귀엽죠? 인형은 귀여운데 지각한 당신은 안 귀여워. 젠장, 눈물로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실패군. 역시 너무 적응해버렸달까. <laughs> 은돌아? 이게 뭐야? 은돌이 엄마 인형 봐봐. 움직여라. 탈거사. 달려라. 손돌 달려라.